누나 아침 일찍 눈 뜨지 마. 애기들아 열심히 하자.
숨이 멎은 듯이 wanna rain 나를 완벽히 속이고 깔끔히 더블 체크. 날 비춘 달빛에 손을 비춰 망가진 네 맘과 사라진 감각.
네, 저희는 머리를 쓸 거예요. 저희도 머리 쓸 거예요.
머리 이렇게 쓴다고요? 머리 이렇게 쓴다고요?
어디서 음식에 머리를 갖다 대는 행동을 취하십니까?
머리 쓴다며요, 머리.
그 소리가 아니죠. 뭐 앵그리기니까 넘어갔습니다.
아, 일어나.
오늘은 힘드실 텐데. 안녕하세요. 어렸을 때 친구예요. 어렸을 때 친구. 이 친구도 노래 엄청 잘 부르는데 잘생겼어. 잘생겼고 키도 커요. 백팔십삼. 제가 처음 이제 로엔 오디션 보러 갈 때 같이 와준 친구예요. 그래서 앞에서 막 기다려주고 그랬던 친구. 소개시켜달라고요? 뭐 이 친구는 일반인이니까 일단 방송인이 아니니까 소개시켜드릴게요. 이 친구는 뭐 괜찮은 친구. 왜 질투 안 하냐고요 이제? 애초에 소개시켜줄 마음 없으니까. 애초에 그냥 빈말이니까 당연히 <laughs> 질투 안 하죠. 참 미쳤다고 소개시켜줘요. 예? 더비가 아까워요. 더비가. 더비는 남자친구 생기면 저한테 허락받고 만드세요. 저한테 어떤 사람인지 보여주고 오케이 인정하면 그때부터예요. 아, 그 편의점 친구 잘생겼냐고요? 소개시켜달라고요? 헉, 더비 저! 저 여기 있어요. 더비. 저, 저, 저 두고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? 지금 편의점에 혹 가시면 안 되죠. 저도 열심히 할 거예요. <laughs> 어? 소리 안 들려? 안 들려? 더비 자장가 들려주려는데 소리 안 들린다. 나 없었으니까 안 들리지. 들려? 뭐야? <laughs> 더비들 못 짰지? 나 눈치 빨라요. 뭐 한, 뭐 한 거야? <laughs> 아이, 진짜. 아, 더비 진짜 단합력 보소? <gasps> 육만 원을 주셨다고요? <laughs> 더비 속았죠? <laughs> 속았죠? <laughs> 저 소리 안 낸 거예요. <laughs> 더비 속았죠? 아유, 다 이거, 이거 키우고 있었죠? 제가 소리 안 냈어요. 저 연기 잘하죠. 장난친 거 맞아요. 장난쳤어요. 이렇게 얘기하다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. 네. <laughs> 더비 딱 저, 니 다 크면서 어, 뭐야 소리 왜 안 들리지 이렇게 했겠죠? 음. Sorry. Bless me.